안녕하세요, 박노주 대표입니다. 금일 팍스경제TV 톡톡한 주선생 저녁 8시 방송에 앞서서 금일 히든 종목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여러분들이 항상 매주 제가 목요일날 이 히든 종목 공개를 한다는 거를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방송하기 전에 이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놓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수익에 보탬이 되기를 바랍니다. 히든 종목은 지금 현재 작년 4월 9일 대원전선부터 시작해서 매주 일주일마다 제가 팍스경제TV 톡톡한 주선생 8시 방송에서 항상 출연해서 매주 히든 종목 한 종목씩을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벌써 이미 지금 1년 한 3개월이 넘어가고 있는데 승률이 81.6%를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종목을 TV에서 공개를 했고 다음날 시가 매수이기 때문에 이 수익률은 명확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10개를 지금 드리면 8.1개가 급등한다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주 드린 종목들에 의해서 지금 수익률 산정을 하고 있고 일단 승률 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오늘 팍스경제TV 8시 생방송도 꼭 시청하셔서 생방송에서는 히든 종목뿐만 아니라 top pick 종목 2개도 공개를 하기 때문에 꼭 도움 받기를 바라고요. 자, 저번 주에 제가 드렸던 히든 종목이 이구산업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박스권에 갇혀 있어요. 조정이 조금 나오고 있는데 지금 3% 정도밖에 밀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 지지가 되고 어저께도 지지, 그저께도 지지, 이평선에서 지금 지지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곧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홀딩입니다. 이구산업 같은 경우 저번 주에 트럼프가 구리관세 50%를 부과 예고를 하면서 구리 황동 이 생산하고 일단 제공하는 생산 개발 업체에 대해서 비철금속 섹터죠. 그래서 이구산업에 대해서 제가 히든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조정을 한번 크게 보이고 나서 지금 계속 이번 주에 지지되는 모습, 이제 원형 바닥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세력 신호가 중간에 나오면서 급등을 한번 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리 관련해서 아무래도 관세 예고를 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슈를 한번 받을 때쯤에 한번 급등을 할 수 있다. 여전히 홀딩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이번 주, 다음 주 정도에 급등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에 대한 승률이 대단한데요. 지금 오늘 종목 공개에 앞서서 여러분들 이 종목을 제가 어떻게 잡냐면은 지금 보시면 황금 로봇 주식 세력 검색 시스템이 위에 보입니다. 그래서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는 이제 중장기 종목, 그 다음에 매일 드리는 단타 종목, 그날 당일 매수에서 상한가를 들어가면 다음날 팔게 되는데 대부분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하는 데이 트레이딩 단타 종목을 황금로봇 주식 세력 검색기, 여기 AI 종목 추천 메뉴에서 이렇게 드려서 항상 수익을 벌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히든 종목과 top pick 종목, 중장기 종목들은 이 세력 차트에서 제가 뽑아냅니다. 그래서 이 승률이 굉장히 좋다. 자, 주안점은 뭐냐? 황금로봇 AI 주식 시스템, 이 시스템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메이저 세력들의 수급, 이 세력들의 수급이 어느 시점에 들어가는지를 찾아내고 그 종목들을 발굴하고 그 타이밍이 어떤가에 대해서 세력 신호를 통해서 나타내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요거 꼭 참고해 주시고, 이 영상이 올라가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 고정 댓글을 클릭해 주시면 텔레그램 채널 주소가 나옵니다. 요 텔레그램 채널 주소 링크를 꼭 클릭하셔서 구독을 해주시고 들어오셔서 이 황로봇 이 주식 AI 시스템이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해봐야 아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무료 체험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오늘도요, 볼게요. 왜 안 나오지? 예. 어이씨, 왜 이게 안 나옵니까? 아, 여기 가려져 있네요. 네, 오케이. 얘네들에 의해서 가려져 있었네요. 네. 자, 다시 한번 요거 띄워놓고, 네, 이게 지금 가려져 있어서 안 나왔는데, 예, 안 보였었네요. 자, 지금 보면 오늘 종목도요, 지금 황로봇 AI 시스템에서 지금 나온 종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9시 14분에 국전약품, 9시 15분에 나라셀라, 9시 5분 나노, 9시 1분 5초 한성크린텍, 9시 53분 04초에 CMG제약, 1시 29분에 B2N, 예, 10시 27분에 네오이뮨텍, 폴라리스 세원은 9시 7분 시스템 두 개에서 더블 포착, 더블 포착의 시스템 두 개에서 포착된 종목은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국전약품은 포착가 3,890원 9시 14분 52초에 잡아냈고요. 황로봇 AI 시스템에서. 그리고 20.3% 포착가로부터 20.3% 급등, 나라셀라 2,840원에 포착 9시 15분 45초 정확하게 포착가로부터 14.4% 급등. 자, 두 종목 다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상한가 두 개 종목 AI 시스템에서 잡아냈습니다. 그래서 이 황로봇 AI 시스템은 이렇게 매일매일 매일매일 저기 보시면 어저께도 16일이죠. 어저께 또 제일일렉트릭, 청담글로벌 더블 포착 종목, 그죠? 9시 19분. 자, 포착가로부터 13% 급등, 포착가로부터 제일일렉트릭 20.6% 급등. 요렇게 매일 메이저 세력이 장초부터, 그죠? 수급이 들어간 종목들을 잡아낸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을 잡아내는 시스템입니다. 아시겠죠? 꼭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채널 구독하시고 그리고 <clears throat> 채널로 들어오셔서 상단 공지를 클릭하시면 이 PC 버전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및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하신 다음에 가입하시면 바로 무료 체험 진행이 됩니다. 꼭 사용해 보시고 저는 항상 이 황로봇 AI 시스템을 B2 폭격기 F-35에다가 비유를 합니다. 항상 매일매일 9시 시작, 장이 시작하면 바로 수익 폭격해버리거든요. 급등 종목 잡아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비유하니까 여러분들이 꼭 사용해 보시고, 아 정말로 와 진짜 도움이 된다. 저는 꼭 도움이 무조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오늘의 <clears throat> 그리고 자, 지금 저의 소개를 바로 드리면, 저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이제 치울게요. 네. 자, 실전투자대회, 경제TV 실전투자대회에서 두 번이나 우승했고요. S경제TV에서 준우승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황로봇 AI 시스템을 제가 이 우승했었던 경험을 가지고 개발을 한 거고요. 지금 거의 황로봇 AI 시스템으로 지금 뭐 이렇게 된 지가 벌써 시스템을 개발하고 지금 이 시스템이 한 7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증권사 경제TV에서 또 시스템을 가지고 누적 수익 1위도 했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한글로봇 AI 시스템은 계속 업그레이드를 지금 6세대까지 지금 하고 있는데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승 사진이나 강연의 사진입니다. 그래서 저에 대한 것들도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고요. 자, 넘어가고요. 자, 그래서 저 종목들을 다 잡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 AI 종목 포착이 된 종목들 중에서 항상 두 종목 아니면 세 종목을 잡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뭐 보시면은 7월 9일 로스웰, YG플러스 일동홀딩스 뭐 10.9% 포착, 그러니까 매수가에 의해서 YG플러스 9.1% 이렇게. 그리고 저번 주 금요일 날은 삼육물산 상한가 잡았습니다. 좋은 사람들 8.1%, 삼육물산 잡아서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이번 주 같은 경우도 되게 좋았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 날 텔콘 RF제약 잡아서 상한가, 코리아나 12%, TK케미칼 10.2% 아주 좋았죠? 다음날 네오이뮨텍 10.9%, 이날은 두 종목만 드렸습니다. 7.3% 아주 좋았죠. 자, 그리고 저번 주에 제가 제가 말씀드렸던 그 이구산업을 히든 종목으로 드렸고요. top pick 종목을 미래반도체랑 우리기술투자 드렸거든요. 14%, 8.1% 공개방송 지난주 목요일날 저녁 8시 생방송에서 top pick 종목 2개 드렸던 거 전부 다 상승했습니다. 급등했습니다. 이구산업은 제가 뭐라 그랬죠? 곧 상승할 거라고 보기 때문에 홀딩입니다. 지금 조정이 3%밖에 안 밀렸어요. 오늘 굉장히, 어제 그저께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 지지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뭐 일주일밖에 아직 5개월밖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 해서 한번 급등 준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홀딩 해주시면 되겠고, 이렇게 텔콘 RF 제약 월요일날, 이번 주 월요일날 드린 것처럼 텔레그램 무료 전략방에서 이렇게 드립니다. 종목을. 그리고 손절가도 드리고요. 그래서 전략을 이렇게 드리니까 꼭 황금로봇 AI 시스템 무료 체험도 진행하시고 이렇게 텔레그램 무료 전략방에 오셔서 도움 종목들, 그 안에서 뽑아내는 또 종목들도 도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뭐 모든 걸 다 설명하기 때문에 좀 길어졌는데 <clears throat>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노바텍입니다. 노바텍은 제가 정확하게 4월 17일 날 톡톡한 주선생에서 또 희토류 관련 테마로 가지고 온 종목이었고요. 또 히든 종목으로 가져온 종목이었습니다. 그때도 자, 수익률이 급등해가지고 수익 달성을 한 종목이었습니다. 좋은 성과가 있었던 종목을 또 들고 왔습니다.
왜냐? 또 이슈가 있고 또 패턴에 세력 신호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기술적인 거는 황금 로봇 세력 차트에서 다시 보기로 하고요. 자, 이슈는 이렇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2025년 4월 17일 날 이 톡톡한 주선생에서 8시 생방송 히든 종목을 그때 갖고 왔었던 거는, 그때 노바텍이 영구자석 관련 응용제품 개발 생산 업체거든요. 근데 그때 같은 경우 한국재료연구원에서 그 연구팀이 비희토류 관련한 그 망간 비스무스 그 자석, 영구자석에 대한 그 제조 기술을 이 노바텍에다가 이전한다고, 일단은 그때 그 이슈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노바텍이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이 상용화가 된다면 그때 세계 최초의 사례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희토류가 아니고 비희토류, 영구자석 제조 기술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그 이슈로 노바텍이 중요한 건 이슈가 중요한 게 아니라 세력이 그때 들어갔거든요. 들어가서 급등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이슈가 나온 게 뭐냐면요. 지금 <clears throat> 애플이 MP 머티리얼스랑 5억 달러 규모의 희토류 자석 공급 및 제조 공정 전반적으로 전부 다 협력 계약을 체결을 한다고 소식이 나왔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트럼프가 이러한 공급망들을 미국 내 이전을 요구를 압박을 애플에다가 한 겁니다. 애플에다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애플에서는 어쩔 수 없이 사실 압박을 계속 하니까 이제, 왜냐면 미국이 지금 희토류가 안 나오거든요. 거의 다 중국이 거의 90%가 희토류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전략적으로 이제 이 희토류에 대해서 공급망 자립화 전략을 하기 위해서 이걸 지금 애플에다 압박을 가했고, 애플은 어쩔 수 없이 말을 들어야 되니까 지금 MP 머티리얼스랑 5억 달러 규모의 희토류 자석 공급 제조 공정 계약을 체결을 한 거고, 사실상 7월 10일 날 이미 MP 머티리얼스는 미국 국방부랑 그 4억 달러 규모의 또 계약을 또 체결을 했습니다. 얼마 안 돼서 또 지금 5억 달러 규모 계약을 체결하면서 지금 MP 머티리얼스는 19% 이상 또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이은 호재죠. 그래서 지금 MP 머티리얼스는 사실 유일하게 미국에서 지금 뭐 이 희토류 생산, 제조, 그 다음에 뭐 정제, 뭐 자석 생산하는 것까지 전부 다 지금 1년에 이런 과정들을 수직 통합된 공급망을 지금 갖춘 기업입니다. 그래서 유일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지금 애플 계약해라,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거고, 지금 애플하고 MP 머티리얼스 양사가 이제 텍사스 포트워스에 이제 애플 전용 자석 제조 공정 이제 신설해가지고 27년도부터 제품에 활용할 계획이고, 또 캘리포니아에는 이제 이러한 재활용, 희토류 재활용 공정을 구축을 해서 이제 뭐 나중에 차세대 제품에 이 재활용 소재를 적용할 이제 방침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트럼프 행정부의 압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애플은 어차피 MP 머티리얼스랑 해라라는 거죠. 딴 데서 가지고 오지 마. 미국 기업이니까, 미국에 유일하게 지금 희토류 채굴 미국 내에서 지금 하고 있는 기업이니까 여기랑 해. 미국 내에서 하는 기업이니까. 그래서 애플은 뭐 이제 이거와 관련해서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공급망 최적화, 또 미국 내에서 일자리 창출, 이게 미국 내에서 일자리 창출이 가장 중요한 거겠죠. 트럼프가 이거를 원하는 거니까. 그래서 미국 내에서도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전문가 양성도 추진하겠다, 이렇게 밝힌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희토류 테마, 국내 기업 오늘 희토류 테마가 또 이슈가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술적으로 좀 볼게요. 자, 이겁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자, 4월 17일 날 제가 여기 세력 신호가 그 전 거는 안 나오네요. 볼까요? 4월 17일 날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자, 이때예요. 제가 4월이죠? 이때 4월 17일 날 희토류 관련해서 노바텍을 제가 공개방송에 가지고 왔어요. 히든 종목으로. 자, 이때 어떻게 됐어요? 뭐가 나왔어요? 이게 뭡니까? 세력 신호. 세력 신호. 요게 나왔기 때문에 제가 드린다라고 명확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쭉 급등했습니다. 네, 이때 수익을 많이 가져갔어요. 성과가 좋았습니다. 그쵸? 네, 그렇다면 자, 이것도 왜 올라갔어요? 네.
자, 그 다음에 볼까요? 지금 상황입니다. 이때 들어 올렸고요. 자, 이때 한번 가지고 왔었고 지금 빠지죠. 당연히 빠져야죠. 그래야지 또 들어오니까 세력이. 자, 빠지고 나서 우리 수익 다 벗고 그다음에 빠진 다음에 6월 달이 안 됐을 때 5월 마지막 날 뭐가 나왔습니까? 세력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살짝 들어올립니다. 두 번째 6월 중순에 또 세력 신호가 또 들어왔습니다. 아직 급등 안 했죠. 쭉 또 옆으로 깁니다. 내려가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습니다. 자, 제가 항상 이게 지금 이건 수익 주고요. 이제 차익 실현 물량 다 나왔고 꼭대기에서 다시 시작 아닙니까 여기서? 자, 두 번째 세력 신호까지 안 나왔는데 급등이 안 나왔어요. 그럼 보통 세 번째, 이제 곧 세 번째 세력 신호가 나올 때 급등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거기도 안 나온다? 계속 홀딩 해야 돼요. 네 번째 신호가 나올 때 급등하거나 세 번째 나올 때 급등한다. 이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황로봇 AI 시스템의 세력 차트가 분명 세 번째 아니면 네 번째에 갑니다. 두 번째 급등하면 두 번째 가면 되는 건데 세 번째가 제일 급등할 확률이 제일 커요. 그죠? 자, 어떻게 됐습니까? 세 번째 세력 신호가 나오고 약간 급등 줬어요. 그쵸? 이미. 그리고 조정을 한번 주고 검정선에서 지지가 나왔습니다. 오늘. 자, 지지가 나왔어요. 신호가 나왔고 얼마 안 돼서 올라갔다. 한번 줬다가 그 다음에 잠깐 조정 줘요. 이후로 한번 급등 준다고 봅니다. 최소한도로 전파동의 고점까지 나오겠죠. 그럼 10%가 넘어요. 맞죠? 네. 그래서 기술적으로 노바텍 또 가지고 온 거고요. 제가 저번 주에 목요일날 방송 때 미래반도체 왜 또 가져왔습니까? 미래반도체 저번 주에 탑픽 종목으로 또 가져와서 14% 또 수익 났어요. 자, 미래반도체는 저번 주에 제가 가져왔었어요. 반도체 관련 종목들, AI 반도체 관련해서 섹터가 다 수급이 들어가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을 때 제가 미래반도체 드렸거든요. 왜냐, 수급 들어갔으니까. 그리고서 또 올라갔어요. 저번 주에 또 드렸거든요. 수급이 들어가는 종목들은 이렇게 또 들어갑니다. 한글로봇 AI 세력 차트. 여기서 이 세력 차트거든요. 이게 지금 세력 차트입니다. 여기서 이 시그널, 이 신호가 나오면 이거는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거 왜 신호가 나와요? 세력이에요. 기관, 연기금, 뭐 외국인, 헤지펀드들의 물량이 이렇게 들어가면 이걸 잡아내는 시스템입니다. 아시겠어요? 자, 예측 랭킹도 93점입니다.
그죠? 점수도 높아요. 오케이? 자, 그래서 노바텍 오늘 히든 종목으로 들고 왔습니다. 오늘 이후에 톡톡한 주선생 팍스경제TV 8시 생방송 꼭 여러분들이 오셔서 top pick 종목 2개도 받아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영상 올라가면 텔레그램 채널 클릭, 구독하셔서 들어오셔서 황로봇 AI 시스템 무료 체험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노바텍 히든 종목 드리고요. 이따가 8시에 팍스경제TV 톡톡한 주선생 8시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